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데일리 화한이라고 하고요. 저는 이제 남자 패션을 주로 다루고 있지만 이렇게 종종 여자 패션 브랜드들도 여러분들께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이 탄이거든요. 일 탄을 찍어놓은 상태라 만약에 전 영상을 보고 오시지 않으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그 영상과 동일하게 좀 느좋 여자 브랜드를 몇 가지 추천을 드려보려고 해요. 아무튼 좀 개인적인 제 취향, 만약에 또 미래에 어떤 제 여자친구가 있다면 아, 여자친구가 이 브랜드에 좀 관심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브랜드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. 음, 거의 사심 백 퍼센트, 천 퍼센트, 만 퍼센트라도 봐도 되겠죠. 그래서 브랜드를 좀 보고 그 브랜드 안에 있는 아이템들 몇 가지 좀 추천하는 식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첫 번째 브랜드부터 여러분 보러 가시죠. 첫 번째로는 저는 가격대가 우리 학생분들이 좀 접근하기 좋은 브랜드로 준비를 해봤는데 바로 파르티멘토 우먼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이 파르티멘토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남성분들께서도 익숙하신 이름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성 라인이 이렇게 따로 있더라고요. 보니까 제품들이 다 너무 괜찮더라고. 전반적인 가격대가 좀 십만 원대 아래고, 이 브랜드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의류들이 너무 괜찮다고 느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요 롱 슬리브를 봤어요. 이 크롭한 핏의 핏한 느낌, 그리고 이런 식의 이중 배색 더블 레이어 디테일이 너무나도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냥 뭔가 좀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, 컬러 조합도 좋고 편하게 입기 좋은, 사진 보시면 이렇게 좀 팬츠랑 툭 코디하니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또 다른 제품은 니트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전체적으로 이 제품들이 뭐랄까 이 촌스러운데 예쁜 느낌 아세요? 되게 자칫 입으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되게 좀 귀여운 느낌도 나고 하는 그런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어, 되게 좀 포인트 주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요즘 느좋 느낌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 제품도 좀 적당한 레귤러 핏의 크롭한 기장감 니트인데, 이 땡땡이라고 말을 하죠 우리가. 여기 이제 polka dot 패턴이 이렇게 배색 컬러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군데군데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좀 귀여운 느낌이 나는 거지. 그리고 이런 식의 좀 cutout 디테일이 있어서 귀엽다, 땡땡이만 보고 귀엽다고 했지만 cutout 디테일로 조금의 좀 섹시미를 추가하는 느낌으로 되게 예쁘게 잘 나온 니트인 것 같아서 지금 같은 날씨에 되게 활용하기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첫 번째 브랜드는 파르티멘토 우먼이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브랜드는요, 공일공사라는 브랜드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는 좀 무채색 바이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제품들에서 느껴지는 이 다크함, 저는 이 다크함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. 아이템들을 쭉 줄여봤을 때 저는 이런 저지 아우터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굉장히 좀 크롭한 기장감으로 나온 제품인데, 사실 저는 스태프분의 착장을 보고 와, 옷이 너무 예쁘다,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자수가 이게 전면부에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풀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핏하게 나왔다 보니까 소매 쪽에 이런 핏한 느낌도 좋고, 이게 소매 쪽에 반팔로 오해할 만한 이런 디테일도 있어서 좀 더 스트리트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이 스태프님 룩 중에 밑에 팬츠, 숏팬츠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되게 기장감이 좀 짧긴 해요. 짧긴 한데 어, 짧으니까 좀 팬츠를 레이어드 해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런 식의 벨트 디테일도 있고 포켓이 많아요. 그래서 숏팬츠에 좀 포인트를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팬츠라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착샷을 되게 잘 찍어 놓으신 것 같아요. 스태프분 맞나? 아무튼 그래서 두 번째 브랜드로 공일공사라는 브랜드를 어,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트리밍버드라는 브랜드입니다. 좀 이제 옷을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이 다들 알고 있는 유명한 브랜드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 브랜드는 전체적으로 좀 힙한데 세련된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개인적으로. 연예인분들도 정말 좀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넣은 이유가, 아이템은 저는 제니님이 입고 나오신 팬츠가 하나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. 이게 sweatpants인데 다릅니다. 너무나도 달라요. 이게 stone washing 가공이 된 빈티지한 컬러감이 매력적인 아이템이고, 보시면 이런 식의 절개 라인도 포인트가 되고, 밴딩 아래에 이게 벨트 고리가 있어서 벨트로 또 포인트를 줄 수 있고, 그리고 밑단이나 군데군데 보시면은 cutout 디테일, 그리고 이 언밸런스한 느낌들이 이게 좀 sweatpants가 맞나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우리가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예쁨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보셔도 되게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또 팬츠 하나를 봤는데 이 반바지도 너무 예쁜 거예요. 요즘에 저거의 개인적인 취향은 좀 레더 제품들에 끌리는 감이 있는데, 이게 비건 레더로 된 버뮤다 팬츠인데 약간 좀 광택감이 도는, 그래서 조금 고급진 느낌도 내면서 이게 또 오버한 핏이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이 팬츠 탁 하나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깨알 디테일로 포켓 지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, 그러면 확실히 좀 물건들을 덜 잃어버리잖아요. 기장감 있는 부츠랑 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그리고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뭔가 저도 한번 도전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어, 팬츠였어요. 그래서 세 번째 브랜드는 트리밍버드라는 브랜드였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오헤시오라는 브랜드입니다. 제가 일 탄에서 좀 많이 말씀드렸던 뭔가 그 일본 느낌, 일본 소녀 감성의 브랜드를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딱 그런 무드의 아이템들을 예쁘게 잘 보여주고 계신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요 레이어드 드레스를 한번 추천을 드려볼까 하는데, 아우터 안에 착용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랄까 좀 편하게 끈으로 우리가 조절하면서 활용이 가능한 이게 편한 코튼 스판 소재에다가 밑에 이제 이 도트, 그러니까 땡땡이가 굉장히 포인트예요. 전체적인 제품의 좀 시원한 느낌, 가볍게 입기 좋은 느낌에다가 이게 배색 원단이다 보니까 오히려 좀 더 돋보이기도 하고, 확실히 좀 단품으로 입기보다는 앞에서 보였듯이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하시면은 예쁘게 코디를 할 수 있지 않으실까. 충분히 여름에도 활용이 가능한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 너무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니트도 하나 봤어요. 이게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그런 소재감의 반팔 니트. 이 사진은 이제 안에 긴팔티를 레이어드 한 걸로 보이는데, 이게 모헤어 울 혼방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약간 hairy한 느낌이 드는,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좀 가볍게 시원한 소재이기 때문에 편하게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핏은 보시면 좀 숏하고 크롭하게 나와서 앞에서 사진처럼 좀 레이어드용으로도 좋고, 아니면 하나 사두시면은 잘 활용하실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여성분들이 좀 레이어드를 활용한 코디를 하는 스타일을 어, 되게 어, 예뻐 보이더라고. 그래서 예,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오헤시오라는 브랜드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스마트 스튜핏 튠스라는 브랜드입니다. 개인적으로 좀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인데요. 이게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여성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브랜드의 전반적인 제품들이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었는데 그 중에서 좀 반팔 하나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요즘 꽂힌 컬러가 와인 컬러, 뭐 레드 컬러 이런 컬러를 좀 되게 선호하는데 컬러감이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사이즈가 하나로 나오긴 했는데 되게 깔끔한 스타일의 반팔. 포인트는 이 전면부 왼쪽 하단에 보시면 아일렛 디테일 좀 무심하게 툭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뻐. 그리고 이런 거는 여성분들이 오버하게 빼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약간 그렇게 입는 거지. 커플룩으로 딱 반팔티 하나 맞추기에 되게 괜찮은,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 팬츠도 봤는데 이게 부츠컷 팬츠예요. 최근에 좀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핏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이 이제 스웨이드 원단의 팬츠고, 팬츠에 보시면은 스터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착용한 사진들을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. 그냥 무심하게 툭 입기 되게 좋은 팬츠인 것 같아서 이 팬츠도 같이 보시면 좋겠고, 이 스마트 스튜핏 튠스라는 브랜드는 모르시는 남성분들이 있으시다면은 한번 보셔도 좋겠고, 여자친구한테 이 브랜드 한번 봐봐 해도 되게 괜찮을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추천을 또 드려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느덧 마지막 브랜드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코스모스라는 브랜드입니다. 이 브랜드도 약간의 그 소녀스러움, 거기에 이제 좀 미니멀하면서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의 컬러감이 너무 눈에 띄고 완전 느좋이라서 여러분들이 꼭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저는 제품들 다 봤는데 이 가방을 좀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. 이게 토트백인데 생각보다 깊이감, 크기가 있는 제품이라서 수납력도 좋고 앞쪽에 이런 포켓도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원단도 되게 탄탄해 보이고 학교 다닐 때 들고 다녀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, 레드 컬러랑 라벤더 컬러, 뭐 화이트 컬러의 이 조합이 자칫 좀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좀 더 세련된 느낌, 또 귀여운 느낌, 이런 느낌을 줘가지고 되게 괜찮더라고. 쉐입도 되게 동글동글하게 나와가지고 캐주얼한 느낌으로 툭툭 멜 이런 가방 찾으셨던 분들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제 취향인 셔츠를 하나 봤는데 보자마자 요거는 아 영상에 무조건 넣어야겠다 싶었어요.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게 셔츠 전체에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요 레이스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약간 시스루 원단이라 어느 정도의 비침이 있어서 조금 그 섹시함을 어, 보여줄 수 있는 핏은 약간 크롭하고 타이트한 핏이라서 요즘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그런 핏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이런 블랙 컬러의 셔츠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아이템이어서 꼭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싶어서 이것도 한번 넣어봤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브랜드인 네, 코스모스라는 브랜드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일단은 느좋 여자 브랜드 이 탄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
제가 여자 브랜드를 좀 계속해서 찾아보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브랜드가 정말 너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좀 제 취향이 묻어나 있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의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제 미래에 여자친구가 생겼다면은 아, 이런 브랜드를 좀 추천해주고 싶은데 하는 느낌으로 만들어 봤으니까 그냥 여러분들도 좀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또 여자친구가 생길지 어떻게 누가 알겠습니까? 네. <laughs> 아무튼 그렇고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